그 영화를 볼 때 분명 주인공을 돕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 주인공을 지금까지 괴롭히고 죽이려 했던 그 나쁜 놈이라는 것을 알게 되거나 또한 주인공이 엄청난 위기 가운데 처하게 되어 있어 어, 이제 가망이 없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악, 나빴던 환경, 그 엄청난 위기의 환경이 오히려 주인공에게 성공을 가져다주는 그런 영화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흔히 뭐 반전 영화, 뭐 아무도 예상치 못한 결말의 영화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이런 반전이 되는 상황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중국 서쪽에 란주라는 어, 지역이, 지역에 이제 선교를 하러 갔었는데 그곳에 현지 동역자 세 명과 저 이렇게 네 명이 한 지하교회를 찾아갔습니다. 그곳 책임자는 뭔가 능력이 있고 멋진 선교사들이 이렇게 올 줄로 생각했는데 일주일 동안 어, 뭐 옷도 갈아입지 못하고 생긴 것도 뭐 그렇게 특별하지도 않고 멋지지도 않고 달랑 카세트 가지고 테이프로 말씀을 전한다고 하니까 어, 위아래로 눈을 흘기면서 야, 너희가 다냐? 다른 사람 안 오냐? 그러면서 뭐 환영은 둘째치고 먹을 것도 갖다 주지 않고 자는 곳도 정해주지 않고 정말 거지처럼 어, 우리를 대했습니다. 저도 정말 살다 이 그런 대우를 받은 거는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속으로 정말 공안도 이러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전해지자 맨 뒤에서 팔짱을 끼고 의자에 앉아 다리를 꼬고 있던 그 책임자가 어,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의자 아래로 내려오더니 다음에, 다음 말씀에는 앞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무릎을 꿇더니 마지막 간증 시간에는 말씀에 은혜 받은 것은 물론, 물론이고 자신이 우리를 무시하고 천대한 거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하면서 막 자신의 간증, 자신의 것을 나눠주고 막 축복 기도도 해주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어떤 반전 영화보다 멋진 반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어 배를 타고 가는 여정에 오릅니다. 바울은 율리오라고 하는 백부장 손에 맡겨진 죄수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 죄수가 무슨 발언권이 있고 영향력을 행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바울이 가만히 보니까 지금 로마로 가는 여정이 그의 경험으로 볼 때 항해하기가 위험한 시기였기에 사람들에게 그 위험성을 말했지만 혹시나 하고 그 말, 말한 그 바울의 말은 역시 무시를 당하고 맙니다. 왜냐하면 십일 절에 백부장은 바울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니나 다를까 선장과 선주의 말대로 움직이자 유라굴로라 하는 그 광풍을 만났고 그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은 그 풍랑으로 죽음을 눈앞에 둔 큰 위험을 맞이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게 된 그 상황, 그 위험과 그 위기가 반전이 되는 계기가 됩니다. 배 안에서 결정권과 주도권을 잡고 있던 사람들의 목소리가 작아졌고 무시받던 죄수의 한 사람인 바울이 점차적으로 그 배의 새로운 중심의 인물로 부상하게 되며 주적, 주도권을 잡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위기가 찾아옵니다. 예수를 믿으면 내 삶은 그저 잔잔한 강 같, 강 같기 원하고 뭔가 풍, 평탄하길 원하는 것 같지만 물론 잔잔할 때도 있지만 풍랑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풍랑이라는 위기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죽는 상황일지 모르지만 예수 믿는 우리에게, 우리에게 속한 사람들에게는 축복이 되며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자신의 생각과 경험, 그 붙잡고 있는 것을 자신의 삶, 자신의 삶의 주도권, 삶을 그냥 주도권으로 살고, 삼고 있는 그들을 그냥 광풍으로 바다 가운데로 몰고 나가십니다. 구원의 소원이 다 없어졌다 할 정도로 죽음의 문턱에 놓여 있, 있었습니다. 정말 사람이 그 어떤 노력이나 배움, 가진 것으로도 망망한 바다 가운데 광풍과 파도가 치니까 어떤 보장도 전혀 줄 수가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 주도권을 맡길 때 풍랑을 이기게 되며 가야 할 곳까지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풍랑이라는 우리의 삶의 위기나 어려움이 나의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게 해주면서 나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삶으로 반전시켜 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삶 가운데 물질이나 관계나 상황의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때를 기회로, 이 위기를 기회로 반전시킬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사람들은 깨닫게 됐습니다. 자신이 누렸던 것들, 자신이 이거 이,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했던 것들, 이 정도면은 뭐 보호하고 이 정도 약이면 충분하다라고 말했던 그 모든 것이 무너졌고 그 붙잡았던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니고 결국 자기도 죽을 수 있다라는 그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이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뭔가 극복할 수 있는 거, 진짜 천재지변이나 이렇게 바이러스와 같은 것이 있을 때 정말 허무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께, 하나님이 주도권을 잡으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도권을 잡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믿음이냐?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간혹 내가 만든 하나님, 아니면 내가 원하는, 원하는 하나님을 믿으려고 합니다. 늘 날 잘 되게 해주고 평탄케 하는 하나님, 내가 원하는 하나님으로 돈 잘 벌게 해주고 능력 있게 있는 하나님을 믿으려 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구체적인 방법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이십오 절을 보면은 나의 속한 바 곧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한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원하신 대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는 하나님, 내가 꿈꾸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는 것은 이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듣고 귀로 듣고 머리로 이해하며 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구나, 좋은 말씀이구나, 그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따르는 삶을 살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계명입니다. 계명이라는 것은 명령이며 명령이라는 것은 지키는 것입니다. 그냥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것. 정말 이것은 뭔가 내가 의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면 그 믿기 때문에 움직이는 것입니다. 믿, 믿는데 왜 움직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믿기 때문에 움직이는 것, 이것은 믿음과 행한다라는 것은 그냥 함께 가는 것입니다. 믿음 따로 행함 따로 이거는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을 듣고 행함이 없는 말씀은 나에게 죽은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분명 성경에서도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고 했는데 내가 말씀을 듣고 살지 못하고 운동력이 없이 내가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이 어떻게 살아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이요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요 따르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좋은 교훈으로 내가 지켜도 되고 안 돼도 안 되는 그런 도덕 교과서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꼭 지켜야 하는 것이요 순종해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먼저는 말씀을 읽고 작은 것부터 지켜나가는 삶을 살 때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사는 것이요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기에 내 삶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시기에 내 삶을 주도적으로 하나님께서 멋, 멋지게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 가운데 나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뻐하라고 하셨으면 안 기뻐도 기뻐하는 것입니다.
상황을 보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할 조건을 주면 감사하겠다가 아니라 범사에 감사라고 하셨기에 내가 좋은 상황에도 감사하지만 또 하나 힘든 상황에도 독이, 동일한 분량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기에 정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너무 어렵지만 힘들지만 하나님의 하라, 하라고 하셨기에 하나님께 마음껏 기도하는 것입니다. 일 분이라도 매일 기도해보고 말씀도 읽어보는 것입니다. 내 삶에 비바람을 동반한 엄청난 폭, 폭풍우를 만났다 할지라도, 아니 그 폭풍우 가운데 지금 있다 할지라도 정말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이 말씀을 또 붙잡는 것입니다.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침몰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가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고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이고 그 말씀을 어떻게 지키고 살아갈지 자신이 결단하며 그 말씀에 자신을 드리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때 비로소 내 삶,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도, 주도적으로 이끄시는 삶을 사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가는 귀한 한 분 한 분이 되셔서 매일매일의 삶이 승리와 축복의 삶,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삶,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사랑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